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어제 국정감사에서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드러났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이제 민원인들이 민원을 접수할 수 있거든요. 방송 내용이 가령 뭐 편파적이거나 또 문제가 있거나 했을 경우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그 이의신청을 한 개인의 정보를 철저하게 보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개인의 정보, 즉 언론 매체를 통해서 신문 또는 방송을 통해서 보도가 잘못되었다. 이 어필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언론중재위원회에 중재 제소를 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법원으로 바로 들고 가서 명예훼손으로 고소 고발하는 방법이 있고, 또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심의 이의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언론중재위원회에 중재 신청을 내면 그 언론중재위원장이 통상 그 판사, 현직 판사시거나 그런 분들이 중재를 합니다. 그래서 중재 신청한 사람이 누군지 알 수가 있어요. 저도 현직 기자 시절에 언론중재위원회에 몇 번 불려갔었습니다. 저는 방어율이 좋아서 그 뒤에 문제가 잘 원만하게 해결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 누가 문제를 제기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는. 또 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고소를 했는지, 누가 고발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언론사의 기자 또는 PD들은 언론중재위원회나 법원에 피고발인, 피고소인이 되거나 또는 언론중재 대상이 되면 그 현장에 가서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민원 이의신청을 냈는지를 보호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한 10여 년 전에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는데 그 다큐멘터리 내용 중에 어떤 일부분을 문제 삼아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누군가 이의신청을 냈어요. 민원을 낸 거죠. 그런데 그 민원을 누가 냈는지를 저는 지금도 모릅니다. 철저하게 보호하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어제 국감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느냐. 탐사 전문 매체라고 하는 뉴스타파, 즉 신학림 김만배 허위 녹취록이 보도가 되었던 그 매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 매체의 대표가 지금 재판을 받고 있어요. 자, 어쨌든 간에 거기 기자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민원 접수된 것을 IP 주소를 봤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즉 인터넷으로 민원 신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서버에서 어떤 IP 주소에서 이 민원을 신청했는지를 알 수 있게 돼 있겠죠. 자, 그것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내부 몇 명만 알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즉 전산 담당이라든지 아주 그 비밀 취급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정 소수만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이 어떻게 인터넷 매체인 뉴스타파 기자에게 넘어갔느냐. 이게 어제 쟁점이 됐습니다. 왜냐? 이게 만약에 그 민원인의 IP 주소가 기자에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내부 직원들의 협조가 있었다면 이건 현행법 위반이 됩니다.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자, 어제 이게 어떻게 처음에 불거졌냐면요. 이 KBS 출신입니다. 이분도 신성범 국민의힘 국회의원, 국회 과방위 소속이죠. 이분이 뉴스타파의 그 봉지욱 기자에게 뭐라고 물었느냐 하면은, 개인정보 유출이나 방조 또는 조력 등의 협업이 있었지 않나 의심을 하게 된다. 즉 봉지욱 기자가 뭘 문제를 삼았냐면은 그 민원, 그러니까 방심위에 민원 신청한 사람들이 특정인들의 뭐 가족이라든지 뭐 지인들이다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민원 사주를 했다, 이 문제를 제기했거든요. 자, 그러면 그 민원을 낸 사람들이 뭐 예를 들자면 가족이나 친구나 친지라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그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신성범 국회의원이 참고인으로 출석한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에게 개인정보 유출, 방조 또는 조력 등의 협업이 있었지 않았나 의심을 한다. 뉴스타파 기자들이 제가 보기에는 두세 명밖에 되지 않아 보이는데 가족들을 어떻게 관계를 다 찾아낼 수 있었어요? 대단한 취재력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봉지욱 기자가 말을 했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대단하죠. 그래서 저희가 탐사 보도 매체고요. 한 가지 지금 의원님들이 잘 모르시는 게 IP 주소라는 게 있습니다. IP 주소가 뭔지 아세요? 이렇게 하면서 그 접속을 하면은 예를 들면 가족은 하나의 컴퓨터, 제가 쓰는 그 컴퓨터에서 뭐 이영풍, 홍길동 뭐 이렇게 이름을 달리해도 그 IP 주소는 똑같거든요. 한 집에서 만약에 민원을 냈다고 하면 하나의 IP 주소가 있겠죠. 그 IP 주소를 보면 일단 가족인지 아닌지는 파악이 된다. 하하. 즉 IP 주소를 보고 가족임을 알 수 있었다는 진술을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진술을 한 거죠. 그리고 저희가 입수한 자료에 다 있었고 그것을 기반으로 분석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신성범 의원이 질의가 끝나고 오후 질의에서 이제 김장겸 의원이 또 추가 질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방심위 내부 직원이 그 접속하는 로그 기록을 일일이 확인해서 외부로 공개하기 전까지는 그 IP 주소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봉지욱 뉴스타파 기자가 IP 주소를 봤다는 것은 방심위 내부에서 누군가 불법으로 개인정보를 유출한 것이다. 즉 불법 개인정보를 유출받아서 보도한 것이다. 즉 스스로 불법 유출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그리고 이게 문제가 좀 심각해지니까 오늘 오전에 국민의힘 미디어특위 이상희 위원장이 성명을 냈어요. 뭐라고 냈느냐? 방심위 직원들이 그 민원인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유출 또는 사찰한 혐의와 관련해서 충격적인 범행 정황이 새롭게 밝혀졌다. 방심위의 민원인 사찰이 사실로 드러난 데다 조직적인 IP 추적을 일삼았다. 방심위의 민원을 제기한 민원인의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원을 냈는지 여부부터가 비공개에 해당된다. 즉 민원인의 민원 제출 여부와 그 내용, 그리고 IP 주소를 포함한 민원인 개인 민감 정보는 당연히 방심위 내부의 특정 허가를 득한 그 사람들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방심위 직원들이 봉지욱 기자, 뉴스타파 기자에게 IP 주소를 전달했을 것이라는 합리적 의혹을 제기하고 경찰에 고발을 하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자, 이와 관련해서 MBC 제3노조가 성명을 발표했어요. 지금 이게 개인정보 불법 유출이 되는데 민노총 노조 방심위 지부장 김준이라는 사람이 있는 모양입니다. 어제 국감에서 국민의힘 그 과방위 최수진 의원이, 이 최수진 의원은 과학 그 인재 영입으로 들어오신 분이죠. IP 주소를 찾아보셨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저는 모릅니다. 그럼 가족, 지인 민원을 MBC와 뉴스타파에 제공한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묻자 그것은 여기서 대답할 수 없습니다. 뭐 사실상 시인한 건가요? 자, 이런 의혹이 현실이 되고 있다. MBC 제3노조 성명입니다. 민주당, 민노총 언론노조 방심위 지부, 뉴스타파, 그리고 MBC의 삼각 공조체제로 방심위에 민원을 넣은 이들의 가족관계와 인척관계, 그리고 IP 주소가 탈탈 털린 것 아닌가. 이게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경찰의 수사가 의뢰됐습니다. 자, 모든 민원인은 방심위에 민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 아버지든 어머니든 뭐 아들이든 딸이든 가족이 하든 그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제기된 민원 정보를, 개인 민감 정보를 방심위 직원, 내부 직원이 외부로 유출한다. 특히 언론 기자들에게 유출한다. 이거는 불법 행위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수사가 진행된다고 하니 책임질 사람은 책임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